자, 두 함수 fx, gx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고요. 뭐 이런 힌트들 주어졌습니다. 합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뭐 힌트 이용해서 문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. G, F1은 3이다 라는 거고 x에다가 1 넣어주시면 되겠죠. 그러면은 a 플러스 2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a 플러스 2 넣어주시면 되죠. A 플러스 2분의 b는 3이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b는 3a 플러스 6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죠. 자, 요거 똥 대신에 괄호 써주시면서 이렇게 써줄 수 있을 거고요. 그러면 1 넣어주시면 되죠. 그러면 G1은 B 되겠네요. 그래서 이렇게 B 넣어주시면 되죠. 그래서 AB 플러스 2는 마이너스 1 돼서 AB가 마이너스 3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문자 두 개, 식 두 개 연립하시면 되겠습니다. B에다가 3A 플러스 6 대입하시면은 마이너스 3이 된다라는 거죠. 그러면은 3a제곱 플러스 6a 플러스 3은 0 되니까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은 0 약분했고요. 인수분해 해주시고 a 마이너스 1 되는 거, 그리고 a 마이너스 1이니까 b는 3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더해서 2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